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는가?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은 어떤 때는 쉬운 것 같지만 또 쉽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방해하는 또 사람들, 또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사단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는 뭐라고 했었죠? 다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것을 믿고 구원을 얻는다고 해서 그 복음을 전함으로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에 교회가 새로워졌는데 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와서 말씀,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에 적힌 것을 다 행하는 그 행위, 그 말씀, 그 율법을 다 지키고 할례까지 받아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전하는 자들이 와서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다시 율법의 행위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전체적으로는 계속해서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지만 오늘은 좀 다른 것을 보면 일 절을 보면 무엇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 절 뒤에 보면 누가 너희를 꾀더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꾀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이, 갈라디아 교회들이 믿음으로 잘 가고 있는데 그 당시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누가 있습니까? 사단 마귀가 있다는 거죠.
누가 꾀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크게 흔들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그 꾀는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흔들린 사람들을 향하여 강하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는 것을 누가 너희를 꾀더냐. 그리고 삼 절에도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다. 지금 두 번이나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을 향하여 어리석다 어리석다 강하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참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지금 꾀는 그 사단 마귀, 꾀는 그 율법주의자들, 다른 복음 전하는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속아서 흔들린 사람들을 향하여 어리석다 어리석다 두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 믿음 누가 지켜야 합니까? 내가 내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책망을 받으면 혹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갈라디아 교인들. 아니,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른 복음을 전하고 거짓 복음 전하고, 지금으로 한다면 뭐 이단이 와가지고 신천지가 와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아, 나도 피해자 아닙니까? 그렇게 알 수 있지만 지금 누구를 책망하고 있다고요? 그 사람들에 의해 흔들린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하여 어리석도다. 또 첫날에 보면 어찌 이렇게 속히 믿음이 떠날 수 있냐라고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믿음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데 뭘 쏜다고 얘기하고 있죠? 불화살을 쏜대요. 불화살. 옛날에 영화들 보면 막 화살이 수없이 날라오면 그것도 어마무시하지만 뭐예요? 불화살을 쏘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불화살을 쏘, 쏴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교회가, 수많은 목회자들, 뭐 장로, 권사, 집사 누구 할 것 없이 그 불화살을 맞고 비틀거려요. 때로는 내가 지금 불화살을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도 모르고 지금 막 비틀비틀 쓰러져가고 있고 죽어져가고 있고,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더 심해진다고 성경에서 수없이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화살을 쏘고 있습니다. 오늘도 쏠 것입니다. 그 가운데 믿음의 방패를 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 육 장에 보면 불화살을 쏘기기 때문에 너희가 이름으로 믿음의 방패를 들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의 방패가 무엇입니까? 에베소 육 장에 보면 기도와 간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 들어야 할 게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방패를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불화살을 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방패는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방패는 튼튼하십니까? 큰 방패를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도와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책망했어요. 그 율법주의자들 흔들어대는 사람 탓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 믿음 마지막 때 지금 배교하고 흔들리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로 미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 잘 지킬 수 있는 오늘도 말씀, 기도, 예수밖에 없습니다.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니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지금 처음 구원 얘기를, 구원 얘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왜 다시 율법의 행위로 끝나느냐? 이걸 적용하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왜 사람의 생각으로 마치려고 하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했는데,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했는데 왜 지금 사람의 생각이 들어와 있냐는 거죠. 왜 사람의 생각이 들어와 있느냐? 여러분, 묵상하면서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 성령으로 시작한 일, 믿음으로 시작한 일, 혹 사람의 생각이 들어와 있지 않는가? 지금 성령으로 시작한 일이 끝까지 주님 만날 때까지, 재림의 그날까지 성령으로 가야 하는데 내 안에 지금 사람의 생각이 들어와 있지 않는가? 세상의 생각이 들어와 있지 않는가? 여러분, 이 새벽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한 일, 믿음으로 시작한 일, 내가 지금 믿음으로 잘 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생각들이, 사람의 생각이 들어와서 나를 흔들어 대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한 일, 믿음으로 시작한 일, 주께서 시키신 일 끝까지 성령으로 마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육 절부터 구 절까지 그 아브람, 아브람이 뭐 행위로 구, 행위로 칭찬받은 게 아니라 그 믿음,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아브라함 하면 무엇이에요? 믿음의 조상, 믿음의 복을 받은 자. 그렇게 믿음으로 끝까지 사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마귀는 불화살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 지난주에 한 청년이 우리 나눔할 때 얘기하는데 이 주간 힘들었대요. 마지막 이제 굴면서 얘기하는데 힘들었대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그 이 주간 힘든데 기도할 생각도 안 났고 말씀 볼 생각도 안 났대요. 근데 그 생각이 안 났다는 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왔으면 자기는 잘 갈 줄 알았는데 이 주간 힘들고 보니까 말씀을 안 봤다, 기도를 안 했다. 그 안 보고 기도할 생각조차도 못했대요. 근데 그게 이제 깨달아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이 주 만에 깨달아진 게 은혜라고. 아, 내가 기도하지 않았구나, 말씀 오지 않았구나. 자기는 그동안 이제 잘 나름대로 하고 있다 해가지고 잘 갈 줄 알았는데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 나는 매일 죽는다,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간다. 왜요? 마귀가 불화살을 그렇게 쏘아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돌아가고 기도하고 가정으로 직장으로 사람 만나면 여전히 뭐가 날라와요? 불화살들이 날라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와 간구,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방패를 들고 그 불화살을 능히 소멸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를 가지고 가고 성령으로 시작한 일, 믿음으로 시작한 일, 결단한 일, 사람의 생각이 있는가 점검하고 다시 한번 그 믿음으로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아둘람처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말씀을 적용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처럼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세워진 교회, 율법주의자들 다른 복음 전하고 이단 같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흔들어댔습니다. 그것에 흔들려서 떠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흔들어 놓은 사람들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흔들린 사람들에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는 택한 자도 미혹하고 택한 자도 배교하는 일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와 간구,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방패를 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 끝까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방패 뒤로 숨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날아오는 불화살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시작한 일이 있습니다. 주께서 마음 주셔서 시작한 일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시작한 일이 있습니다. 아버지, 끝 끝까지 믿음으로 성령으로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들은 빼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 오직 성령으로 끝까지 주님 만날 때까지 끝까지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해야 할 일들 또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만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고 걸음걸음 구체적으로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민되는 문제들 다 주께 맡깁니다. 주여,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계획대로 안 됐다고, 실패했다고 좌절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내 계획이 실패해야 주님 계획대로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돼야 주님 뜻대로 됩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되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라의 쓴물을 지나 엘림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족구원 자녀들을 위하여 또 품고 기도한 사람들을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상한 마음 아픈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에 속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믿음 잘 지키고 감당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온 가족 함께 나와 예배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프신 분들 입원 중에 있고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 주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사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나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을 덮고 있는 어둠 영들 떠나가게 해주시고 성령의 새바람이 조국 교회 강산 가운데 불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마다 다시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세우신 교회마다 세우신 목회자들 다시 한번 첫 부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부르심대로 사명 잘 감당하는 목회자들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